주사님.
와, 야, 콩만한 게. 진짜 둘이. 아, 웃겨.
우리 진짜 이거 아까 기계 하나 더 끈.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그러니까요. 전화 올 때 됐는데.
오래 자기한테. 아. 어?
빨리 가자. 지금이 기회다. 3, 2, 1. 아니, 9시예요. 9시라고요.
없는 딱. 여기 좀 좋은데요? 일단 재밌는 부분, 제가 나오는 부분이 재밌어요. 아, 불쌍해. <laughs> 불쌍해.
발뒤꿈치가 들고 걸어야지. 그게 누구랑 닮았는데?
이런 거. 귀엽다. 귀엽다. 내가 너무 닮았잖아요.
망개떡. 우령 출신인데 지연이가 우령에서 왔대.
아, 진짜?
어.
모르고 저것이.
네네. 감사합니다.
아, 왜 웃어요? 근데 원래 이렇게 봤는데.
그래서 다들 깜짝 놀랐다 이거.
우리 모두가 놀래서.
내가 볼게 내가.
아니, 얘가 생각보다 좀. 어?
개방 준비하는 사람들 월봉 출근.
여사들만 남아있는.
아, 대박이다. 진짜 쫀다.
오늘 진짜 운수 나쁜 날이었고. 이렇게 행운이 터질 줄이야. 엄마, 운 여기 다 썼어. 어, 나 왜 미당춤이야?
아니 단체 아니야?
보정
통장 덮어서.
통장 덮어서 해야지. 아니 근데 통장 안 덮고 완전
아니 이거
아니 사람들끼리만 있을 때 하면 어떡하노.
아니 나는 근데 너무
나도 보게. 좀 이따.
테이블 못 보게.
와, 나 진짜 여기를 쳐다도 안 보네.
지금이다!
주문이 문장 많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식견 방지를 위하여. 진짜 여기 반대쪽.
26살짜리가 50견을.
아.
제가 첫 직장 첫 부서인데 감사드리고요. 약간 MZ인데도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뭐 할까요? <laughs>
이제 사무실로 가서 일하세요.
앞으로 잘하자! 감사합니다.